저 여기서 일한 지 한 1년 좀 다 돼갑니다. 좋은 점 말하려면 밤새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시간 괜찮으세요?
아, 예.
<laughs> 본부가 너무 가족같이 너무 화기애애합니다. 이제 보통 회사 왔을 때 조금 삭막하고 재미없는 데 많잖아요. 저희는 진짜 가족 같고 재밌고, 그리고 또 지점장님이랑 본부장님이 너무 잘 케어를 잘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인카를 오게 된 것도 그 이유 중에 하나예요.
저희 어반본부는요, 2022년 1월 달에 처음 문을 연 본부고요. 어반이란 뜻은 도심에라는 뜻이 있습니다. 예, 도심 속에 좀 삭막한 공간일 수도 있는데 그 중에서 희망을 하나 심고자 하는 뜻으로 어반본부라고 지었고요. 좀 특이한 거를 좀 찾고자 했는데 어반이라는 거는 거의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희귀성도 있고 유니크하고 정말로 뛰어난 팀장님들과 그리고 정말 능력 있는 지점장님 두 분이 구성된 정말로 탄탄한 본부라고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처음에 저 영업과는 전혀 거리가 먼 설계 관련 업무를 했습니다. 그쪽에서 한 5년 정도 일을 했는데 20대 후반 젊은 나이였는데 내 시간이 없는 삶을 5년 동안 했거든요. 돈이 문제가 아니라 내 삶이 없어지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그 나이 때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못 누리고 계속 일집, 일집, 일집만 했던 것 같아요. 그냥 기계처럼 살아가는 게 너무 싫어서 이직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흔하게 보는 그 아르바이트 앱들 있죠. 알바몬, 뭐 알바천국 이런 것들 있죠. 전화 상담 업무라는 곳을 봤어요. 전화 상담 업무인데 급여가 되게 많이 적혀 있더라고요. 모아놓은 돈이 없었던 건 아니고 <laughs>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전화 상담 업무가 굉장히 급여가 많이 높게 책정돼 있는 거를 보고 이건 뭘까 하고 한번 면접이나 한번 봐야지 라고 해서 가봤다가 그게 사실은 보험 TM이었습니다. 그게 제 첫 직장이었습니다. 영업직 첫 직장. 저는 TM 출신입니다. 그래서 그 직장에서 10년 동안 했습니다. 제가 있던 이 전사에 다른 조직의 그 장이셨습니다. 이야기 한번 나눠본 적은 없었고 그분에 대한 뭐 안 좋은 <laughs> 얘기라든지 험담이라든지 이런 거는 들을 수가 없고, 사실 제가 속해 있던 조직원들이 부럽다라는 얘기가 들 만큼 굉장히 좀 탄탄한 조직이었습니다. 근데 신경영 단장님이 이제 인카로 이제 이직을 하시고 저는 계속 그 전사에 남아 있었는데 어느 날 이제 그 단장님의 SNS를 보게 되고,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만나기 전까지는 그 SNS 상도 사실은 100% 믿진 않았어요. 왜냐면 어떻게 하면 이게 이렇게 가능한가? 이게 가능한가? 그리고 정말 성인군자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정도의 본인의 이익을 다 내려놓고 운영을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사실 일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수익 창출이잖아요. 이분이 하시는 거는 수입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 발생은 하겠지만은 정말 정말 조금 발생하는 정도의 수수료를 받으시면서 베네핏을 다 밑으로 내려주는 구조더라고요. 처음에는 만나기 전까지는 믿지는 않았습니다. 예. 그런데 만나보고 나서 이분의 철학과 이분의 비즈니스적인 마인드를 보고 이분은 따라야겠다, 그 진심을 보고 합류를 하게 됐습니다. 저희 어반본부는 아직까지 그렇게 큰 조직은 아닙니다. 예, 지금 성장하고 있는 조직이고요. 시스템은 굉장히 다 갖추어진 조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단단한 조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우리 구성원분들 같은 경우는 직장 동료를 약간 뛰어넘어선 동료애라고 표현을 하고 싶네요. 예, 정말로 소속감들이 강하시고요. 그리고 새로 들어오신 분들을 내 일처럼 반겨주시는 분들입니다. 예, 그래서 낙오되는 일 없고, 그리고 혼자서 소외되는 일이 없도록 다들 자기 일처럼 도와주시고, 새로 들어온 분이 조금 약간 힘들다라고 하면은 본인의 시간을 내서 거기에서 해결점을 제시해주는, 사실 관리자로서는 저는 참 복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최재혁 본부장의 본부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본부다라는 주인의식을 갖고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 당시에 그 단장님께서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단장님께서 계속해서 DB 개발을 하셨어요. 거기에서 우리 본부하고 이 색깔은 맞겠다라고 선택을 한 것이 사실 어반본부의 가장 큰 무기라고 할 수 있는 유전자 DB였습니다. 그래서 전문적으로 저희가 시스템을 갖추기 시작하면서 팀장님들의 영업비를 대폭 낮출 수가 있었고요. 만족도를 굉장히 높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유전자 DB로 한 분이 자기 인생의 최고 업적을 오로지 유전자 DB로만 찍었을 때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런 유전자 영업은 남한테 공유하기 싫다. <laughs> 예, 그만큼 좋다는 뜻이겠죠. 같이 회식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냥 우스갯소리로 그분도 하시는 소리였는데 그만큼 만족해 한다라고 했을 때, 아, 제대로 가고 있구나라고 저는 확신을 했습니다.
제가 뭔가를 창조하려고 한다기보다는 이미 잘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을 좀 최대한 모방을 하려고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가장 큰 창조는 저는 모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특히나 이 보험업에 있어서는 그게 너무나도 잘 통하고 증명이 되어온 방법이기 때문에 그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멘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이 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뭐 지금의 저도 그렇지만 산전수전을 많이 겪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이런 멘탈 관리, 이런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동기부여에 그런 관련된 영상이라든지 뭐 글귀라든지 이런 걸 꼭 보고 시작을 하거든요. 저 역시도 9년 차인데 아직까지도 해오는 루틴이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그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진짜 꺾이지 않는 마음. <laughs> 예.
뭐 사실 결과라고 하면은 저희 보험 영업 측에서 결과는 실적이잖아요. 근데 실적에 대한 부분으로도 사실 당연히 채울 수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객님들이 정말 진심으로 저한테 감사함을 표현하실 때나 뭐 특히 뭐 제 생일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챙겨주신 고객님들이 계시거든요. 또 이제 영업을 또 오래 해왔다 보니까 그런 저랑 이제 유대관계가 깊으신 고객님들이 점점 쌓여가지고 거기서 이제 얻게 되는 피드백 때문에 사실 이 일이 지속이 되는 것 같아요. 소득적인 부분이나 뭐 영업에 대한 결과물이나 이런 부분도 당연히 물론 중요하지만, 제가 이제 사명감을 가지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우리 고객님들이 저에 대한 피드백 때문에 저는 멘탈 관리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영업에 대해서 막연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나 내가 실적이 없으면은 소득이 아예 없다라는 공포감도 많이 존재하시고, 근데 이게 처음부터 타고나서 잘하는 사람보다는 언변이나 설득력은 하면서 는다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처음부터 언변이 뛰어나거나 누군가의 마음을 여는데 익숙치는 않았어요. 저도 당연히 실패 과정을 밟았었고, 그러나 1년에서 2년 정도 열심히 사람을 만나고 설득하는 과정을 거치다 보면은 누구나 영업력을 쌓을 수 있고 큰 소득을 올릴 수 있는 도전할 만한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나 요즘에 N잡러가 많이 보편화가 되어 있어요. 대기업에 다니는 분들, 특히나 뭐 공기업이나 공무원인 분들도 N잡러를 꿈꾸시고 부가적인 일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보험 영업의 반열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일단은 무자본으로 가능하고 정말로 내 실력에 따라서 성적과 소득이 비례하는 아주 정직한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보험 영업 쪽이 N잡러로서 상당히 괜찮은 부분은 뭐냐면은 쿠팡처럼 정해진 시간에 근무를 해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뭐 출근 몇 시에 못한다고 해갖고 꾸지람을 받거나 질책을 받거나 사표를 써야 된다거나 그런 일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시간에 맞춰서 시간 제약 없이 누구나 노력하게 되면은 큰 소득을 올릴 수 있는 아주 장점이 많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N잡러는 이제는 피할 수가 없어요. 요즘에 부동산 내 집 마련하기 힘들어졌고 금리도 뛰고 물가도 오르고 짜장면 지금처럼 8,000원 10,000원 주고 사 먹는다면은 근로소득으로 조금 넉넉하게 여유롭게 실생활을 꾸리기가 참 어렵죠. 그래서 N잡러는 누구나 피할 수가 없는데, 그 점에 있어서 근무시간 자유롭고 정직하게 내가 한 실적마다 비례해서 큰 소득을 올릴 수 있고 그것도 무자본으로 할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이고 좋은 직업이 보험 설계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가장 큰 무기라고 할 수 있는 건 유전자 DB를 통해서 고객을 만나서 유전자 분석을 해주고 거기에 그 결과에 맞는 맞춤 설계를 해서 만족도를 굉장히 최상화시키고 고객이 알아서 자발적으로 가입을 하고 싶다라고 얘기할 수 있게끔 그런 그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제이어스 사업단에서는 그래도 그 유전자 영업을 가장 시스템화돼 있고 획기적으로 할 수 있는 본부라고 생각을 하고요.
처음에 이 시스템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될 때까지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인원수를 다급히 늘리기보다는 일단은 이 시스템을 갖춰놓고 나서 조직원들을 점차 점차 좀 늘려가는 방향으로 방향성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시스템이 어느 정도 다 정착이 됐고요. 사실 저도 이거는 이제 단장님한테 많은 부분을 영감을 받아서 하는 건데, 제 조직원들이 힘들게 일하면서 힘들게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는 기분 좋게 정말로 좀 즐기면서 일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그렇게 일을 하면서도 돈은 이렇게 많이 벌어갈 수 있다라는 게 우리 본부의 모토이고, 실제로 지금 저희 구성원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들 만족해하고 있습니다.